예상대로 나오긴 했는데 하나가 이제 변수가 있었죠. 캐릭터 선물하기를 받은 캐릭은 90일 동안 이전이 안 된다. 그쵸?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뭐 되팔이가 잣된 상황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게 요거죠, 요거. 선물 수신일로부터 90일 경과 후 캐릭터 재선물이 가능하다. 이게 왜 되팔이들이 잔망을 했냐. 물론 완전히 폭망까지는 아니에요. 캐릭터를 다시 못 파는 건 아닌데 90일이라는 이런 뭐랄까 기간 동안 묶여 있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90일 동안 그 이제 캐릭터가 감가가 쳐 맞을 텐데 그에 따른 저기 뭐랄까 되팔이들의 목적이 뭐야? 캐릭을 싸게 사가지고 이제 바로 비싸게 올리는 게 이제 되팔이들의 주 목적이잖아요. 근데 어쨌거나 세 달 후면은 감가를 쳐 맞아. 물론 엄청나게 싸게 산 계정은 비싸게 팔 수도 있겠죠. 네. 근데 대부분이 가격이 떡락을 하기 때문에 당장 세 달 앞을 어떻게 예측을 하나. 당장 하루하루가 다르게 캐릭 가격이 내려가는데, 그러니까 실 유저들이 구매를 하는 거에 있어서는 뭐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예, 그냥 뭐 기존이랑 똑같아. 어쨌거나 이제 실 유저들 같은 경우에는 세 달 후에 다시 판매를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이제 되팔이 목적이 아니라 그냥 게임을 즐기다가 뭐 정리를 하겠다, 뭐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데, 대신에 그런 건 있을 수 있죠. 어떤 사례냐? 나는 진짜 순수하게 되팔이 목적이 아니야. 게임을 즐기려고 계정을 샀어. 계정을 샀는데 진짜 만에 하나 갑작스럽게 목돈이 필요한 경우도 있잖아요, 형님들. 그치? 우리가 뭐 살다 보면은 갑작스럽게 막 목돈이 들어갈 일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계정이 뭐 예를 들어 뭐 비싸면 비쌀수록 목돈이 필요한 상황일 수도 있는데 90일이 안 됐어. 정리가 안 됩니다. 네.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또 뭐랄까 상황이 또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본인 인증을 선물하는 사람도 해야 되고 받는 사람도 본인 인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이제는 뭐랄까 각인의 개념이 없어요. 각인의 개념이 없는데 기존에 구글 또는 뭐 전화번호 각인이신 분들 있잖아요. 예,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거나 이제는 뭐 각인이라는 개념 자체가 없다. 예, 전부 다 그냥 각인이다. 네, 각인이라는 단어도 이제 뭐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자, 잠깐만 한 번만 이거 슬쩍 염탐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료된 것들을 한번 볼까? 완료된 것들. 사전스가 94,000원? 야, 이거 개싼 거 아니야? 사전스 94,000원이래 형들. 근데 이런 캐릭은 오늘 팔아야 돼. 안 그러면 못 팔아.
와, 4전스에 구형스인데 9만원이야. 개싸다. 이 뭐야? 2만원짜리 계정 팝니다. 2만원짜리 사냥 잘합니다. 광전사 근대 백료. 야, 이런 분들은 오늘 팔기를 잘했다. 오늘 아니면은 이거 계정값이 2만원인데 수수료가 55,000원이잖아. 이런 사람들은 오늘 파는 게, 네, 좋죠. 아, 2만원짜리라서 그런지, 네, 뭐 판매 정보도, 네, 다른 건 없고 그냥 사냥 잘합니다. 네, 근데도 팔리네요. 아무것도 안 써도. 야, 이거 봐봐. 100원 계정 나왔습니다. 100원 계정. 전번 비우기 8축 검기 팝니다. 100원. 야, 이거 바로템에서 최저가 아닙니까? 100원? 와, 미쳤다. 100원에 그냥 가져가라는 거네. 100원짜리 계정이 거래가 완료가 됐어요. 네, 아무것도 없고 8축 검기. 무려 단돈 100원. 네, 단돈 100원입니다. 네, 수수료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총금액 100원. 100원 계정 막 또 나오네. 100원. 75 광전사 말선 패스 구매 완료. 아까 저기 8축 검기 100원에 거래된 거 봤잖아요? 네, 100원에 또 거래가 완료가 됐네요. <laughs> 오늘 100원에 거래된 것만 두 건 본다, 두 건. 야, 5,000원 계정. 87 내신 드슬인형 그냥 가져가세요. 5,000원. 와, 미쳤다. 여기도 미쳤어요. 드슬인형 각성되어 있는 거 5,000원이야, 5,000원. 아메리카노 한 잔 가격 5,000원. 야, 지금 전번 비우려고 하시는 분들 많네. 8성장티 오카탈 악세 복구 가능, 오른 가능. 와, 미쳤다. 5,000원. 6만원짜리 벨라각성 전설성물 1tier 88 마검사 6만원. 근댐 110. 야, 이런 것도 지금 6만원이라도 건져서 파는 게 맞긴 하겠다. 내일 되면 아예 거래가 안 될 텐데. 그래서 요렇게 지금 10만원 미만의 저기 부계정들 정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선물하기 안 되나요? 아직 모름. 네, 내일 나와봐야 암. 전번 계정은 기존처럼 할 수 있지 않냐? 제 생각엔 안 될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정확한 건 아직 모름. <laughs> 야, 이게 정리가 안 되잖아. <laughs> 정리가 안 돼. 아, 이게 왜냐면은 아직 우리가 내일 업데이트잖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아, 됩니다, 안 됩니다 이렇게 확답을 지을 수는 없잖아, 형님들. 그래서 그래. 그래서 네, 되팔이 잣됐냐? 잣된 거 <laughs> 같긴 해요. 네, 하지만 계정이 안 팔리는 건 아니다. 90일 이후에 거래 가능. 어떻게 되냐? 부계정은 저기 뭐야, 본인 인증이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30개 계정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LD 쓰면 안 되냐? 나도 모르게 저기 잡혀갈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안 쓰는 거 추천. 퍼플 본인 인증해서 각인되면 어떻게 하냐? 이제 이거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3개월마다 선물하기가 <laughs> 되는 이유가 뭐냐? 이거는 NC 입장에서 바로템이 안 입고 왔나 봄. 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카라한테 미치는 영향이 있냐? 요것도 아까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한테 사실 제 캐릭 파는 건 금액이 문제지, 네, 거래 방식의 문제는 저는 없습니다. 네. 야, 요게 문제예요. 요게 금액이 문제지, 네, 방식의 문제는 없습니다. <laughs> 내가 캐릭을 팔고 사는 건 문제 없냐? 판매를 한 캐릭이 판매를 하려면은 90일의 기간이 필요한데 사는 건 문제 없습니다. 네, 사는 건 문제 없어요. 계정을 물론 뭐 직거래를 할 수도 있는데 굳이 직거래가 필요할까요, 형님들? 어차피 그냥 중개 사이트에다가 글 올려놓고 누가 이제 뭐 네고나 구매 신청하면은 기존이랑 똑같이 하면 돼요. 굳이 뭐 직거래를 할 이유가 있나요? 제 거 사고 싶은데 캄보디아에서 직거래 되냐고요? <laughs> 아니 그냥 온라인 거래하면 되죠, 형님들. 뭘 직거래를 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